이런 사람보다 소리가 더 커요. 우리는 이겼습니다! 자, 오늘 이 자리에는 북한에서 자유를 찾아서 오신 분들이 수백 명이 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자유북한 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를 모셔보겠습니다.
제가 시, 저, 좀 입이 무거운 편인데요. 오늘 여기 광화문 광장에 오랜만에 나와보니까 입이 간지러워서 좀 한마디 해야 되겠네요. 제가요, 며칠 전에 참 오랜만에 저 높은 곳에 갔댔거든요. 네. 여러분, 대한민국에서 지금 대통령실이라 하겠죠. 그 높은 분이 얘기하시는데, 이 전광훈 목사님이 시월 삼일 날 개천절에 여기서 대국민 집회를 하는데 모두 거기를 나가야 된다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이분이 이런 말 할 분이 아닌데. 네. 그래, 야, 이 조선일보, 중앙일보, 이 동아일보 한 명도 안 나오는데, 그래도 이 대통령실에서는 이 광화문 전광훈 목사님 따라 나가라고 얘기하니까 이거 엄청 달라진 겁니다. 여기에 앉아 계시는 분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잘 뽑은 겁니다. 근데 또 한편에서는 그 신문 중에서 이상한 신문 있잖아요. 한겨레인가 두겨레인가 노동신문 비슷한 게. 저는 얼마 전에 악질 탈북자 박상하기 때문에 쓰레기 오물풍선이 와장창 내려온다. 야, 이 두 개의 개새끼들아, 박상학이 보냈나? 김정은이 보냈지. 아니, 개정은이 보냈지. 요 개도요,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. 우리 집의 장군이처럼 반려견, 제가 반려견 있죠, 우리 좋아하는. 그리고 똥개 있습니다. 그 특등먼저리 문재인 같은 똥개, 그거 먹으면서 꼬랑지 빼빼빼빼 하는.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미치개가 있습니다. 요 미치개가 누구냐? 바로 김정은이겠죠? 이 미친개도 못 되는 게 이 겁쟁이 비리비리한 똥개 문지양하고 요 찌짜명이 요건 똥개들입니다. 똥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사들 보신탕 집에 보내서 끓여야 됩니다.
이제 우리 신혜식 대표님이 그 한동훈인지 강남 좌판지 하는 한동훈이 보고 물러가라 하셨죠? 예, 예, 물러가. 야, 한동훈, 한강에 빠져버려라! 그러면 이재명이하고 그 문재앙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대동강에 빠, 피양에 가서 대동강에 빠져 되더라! 저는 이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지난 십구 년간 전광훈 목사님 좀 많이 도와주셨죠? 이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진실과 사랑의 메시지, 또 타이레놀 이런 걸 보냈습니다. 여기에 우리 국민 머리 위에 쓰레기 오물풍선 쏟아붓는 김정은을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? 김정은 세습 독재 타도하자! 북한 인민 해방하여 자유통일 실현하자! 문재인 이재명 조국, 조국 아니게 요 매국 쓸어버리자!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이.